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은 앞에 있는 선과 조금은 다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원에도 있었는데 좌표를 사용한 점, 앞에 원에는 좌표를 사용하는 원, 그래서 개념은 같습니다. 이 점도 뭐 앞에보다는 정보가 더 간단하죠. 그냥 점만 찍으면, 한 점만 찍으면 되죠. 점과 점을 연결하면 뭐겠습니까? 점과 점을 연결하면은 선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는 게 점이고, 그래서 그냥 뭐 간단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좌표를 사용하는 원은, 점은 원과 개념이 같다. 그래서 보통은 그냥 뭐 명령어를 주면은 명령어가 바로 먹게 되는데, 좌표를 사용한 원도 마찬가지, 좌표 사용한 점은 얘는 뭐부터 나오냐면은, 그죠? 얘는 그때 정의창부터 정의창으로 정의창을 이용. 그래서 항상 정의창부터 먼저 나옵니다. 이것이 이 좌표를 사용한 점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는 등거리점이 있습니다. 등거리점. 등거리점은 AutoCAD에 뭐가 될까요? 지금 음식 요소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 요소를 같은 길이로 점을 생성, 같은 길이의 지점에 점을 생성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라인을 선택하고 라인에다가 5를 주게 되면은 라인의 등거리 간격으로 점이 5개 생성이 된다는 겁니다. 5를 주면은. AutoCAD에도 그런 게 있죠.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튼 AutoCAD를 한번 하셨으니까 비슷한 게 여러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교점은 말 그대로 두 개의 요소가 교차하는 지점이 생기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선과 선, 선과 곡선, 뭐 이렇게 되고, 조금 다른 점은 누누이 설명을 드립니다만, AutoCAD에서는 만약에 만나지 않으면은 만나는 교차점을 생성하지 않는다든가 교차 지점을 생성하지 않는데, AutoCAD하고 다르게 CATIA는 어떻게 된다겠습니까? 연장을 하는데 지가 알아서 만나지 않더라도 연장을 해서 연장선상에서 만나는 지점에 점을 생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차의 의미는, 여기에 있는 교차의 의미는 연장 지점까지도 모두 포함되어 있는 교차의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션 점은 아까 앞에 라인에서 뭐가 있었죠? 곡선의 수직인 선 있었죠. 그 개념과 비슷한데 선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었냐니까 곡선이 있고 곡선 바깥에 지점에 점이 없더라도 그 원하는 대충의 지점을 찍어주시면 그 지점으로 수직하게 접하는 선으로 만들어주게 되어 있었습니다만, 여기서는 점이 어떤 점이 존재할 때 그 점을 그 요소에다가 투영을 시킵니다. 직선이면 직선, 곡선이면 곡선. 가장 짧은 거리로, 짧은 거리가 뭡니까? 수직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한번 하면서 실습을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점에 대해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도 마찬가지 투영을 시켜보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점 클릭, 자, 찍으면 되죠. 찍으면 됩니다. 그렇죠? 얘를 하는 방법이 뭡니까? 얘를 더블 클릭해서 정의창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고, 여기 40에 40 엔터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죠. 아니면은 여기 있는 제약 조건 가지고 자, 값을 주고 보통 이렇게 한다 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80이면 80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점입니다. 점. 자, 이렇게 되는데 대화상자 좌표를 사용한 점, 대화상자를 이용한다 했습니다. 아까 앞에 있는 명령을 클릭하면은 바로 이렇게 지금 화면상에서 움직이면은 뭐가 나타납니까? 이렇게 좌표가 보이죠? 이 좌표가 보이는 게, 이렇게 보이는, 딱딱 끊어 보이죠? 끊어서 보이는 게 아까 제가 설명을 중간에 한번 했는데 이게 스냅입니다. 이게 스냅. 아시겠습니까? 이게 스냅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좌표를 사용한 점은 클릭을 하시면은 움직이면은 좌표를 사용한 점 클릭을 하시면은 안 보이죠? 바로 창이 뜹니다. 그렇죠? 내가 40에 40 확인 하면은 여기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렇죠? 근데 원할 때 뭐라 했습니까? 상대좌표를 쓸 수 있다 했죠. 그러면 내가 먼저 원을, 이 점을 이렇게 선택해 놓고 클릭을 하고 40에 40 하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금방 선택된 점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이 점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선택해 놓고 좌표를 사용한 점 클릭 40에 40. 자, 여기서입니다. 그래서 이래서 상대 좌표의 개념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좌표가 아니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지점을 원점으로 해서 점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원에도 그런 명령어가 있으니까 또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등거리점입니다. 내가 라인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자, 라인 하나 그었습니다. 원도 하나 해볼까요? 원도 하나 임의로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명령어를 클릭을 하시고 선택을 주고, 자, 여기다가 세 점이 있죠. 세 점. 얘를 나는 3으로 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길이는 얼마를? 자, 28.504. 그럼 이 길이는 크기는 뭡니까? 28.504 곱하기 4겠죠? 자, 28.504 곱하기 4를 하면은 얼마가 나옵니까? 여기 마디는 3개가 되기 때문에, 그죠? 마디라는 것은 하나, 둘, 셋, 4개죠. 그럼 전체 길이는 28.504 곱하기 4, 그래서 114.016 이렇게 나오네요. 맞는지 한번 볼까요? 맞죠? 114.016인데 값에는 올림이 되어서 이렇게 변화가 조금이 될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거리점입니다. 원일 경우에는 선택을 하고 나는 4개를 하고 싶다. 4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에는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한 게 왜 필요하냐니까 osnap 기능이 조금 약합니다. 약하고 다각선 그리는 게 카티아 버전 R25 이후에는 있는데 지금 25 이전 버전, 우리 학교에는 20 버전인데 20 버전에서는 육각형밖에 없습니다. 오각형을 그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오각형을 그리고 싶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각형을 그리고 싶으면 점을 5개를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프로파일 명령어 가지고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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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 하면은 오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물론 오각형은 이거 없어도 되죠. 사이 각도가 108도입니다. 그래서 108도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하여튼 이렇다 108도 되는 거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108도 맞죠? 108도가 맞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할 때 여기에 있는 등거리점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교차점, 그래서 직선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해보고, 자, 교차. 자, 만나냐? 보시면은 여기 점이 빨갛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빨갛게 형성이 되어 있죠. 이게 교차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지워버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만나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어떻게 합니까? 만나지 않은 경우에는 옵션을 줘야 됩니다. 만나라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만약에 이 명령을 클릭을 하면은 점이 어디 형성됩니까? 옵션을 주지 않으면 요 끝에 점이 두 개가 생기겠죠. 그렇지 않으면 옵션을 줘서 여기에 생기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무조건 연장선상까지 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그렇죠? 이게 맞는지 한번 다시 자르기 가지고 하면, 자르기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맞죠? 그렇죠? 이게 여기에 있는 교점입니다. 교점. 그래서 뭐 교점할 때 또 조심해야 될 건 뭐 카티아는 어떻게 하든 마찬가지죠. 내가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 하면은 만약에 얘와 얘의 교점 어디 어디 생깁니까? 보시면은 자, 여기도 생기고 이렇게 생깁니다. 그렇죠. 그런데 자, 없앴습니다. 없애고 얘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냐 보겠습니다. 교차 얘하고 얘하고 똑같이 만들어 생성이 됩니다. 보이십니까? AutoCAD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부분만, AutoCAD의 경우에서는 이 부분만 생성이 되겠죠. 직접 만나는 거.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카티아는 연장하는 개념까지 가지고 간다 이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직선 하나 꺼보겠습니다. 직선을 이렇게 하나 끌까요? 이렇게 하나 꺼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점에 대해서 마지막에 해당되는, 자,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보시면 프로젝션 점이죠. 프로젝션 점을, 자, 이 점을 여기다가 투영해라 했을 때 가장 짧은 거리, 짧은 거리 뭡니까? 수직한 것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은 수직한 게 이렇게 점을 투영을 시켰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얘는 마찬가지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클릭을 하시고 점을 선택을 하고 직선 선택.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내가 원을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자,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 점을 여기에 수직하게 여기 투영시켜줍니다. 그렇죠? 근데 이런 거는 눈에 보이는데 만약에 spline 아직 그리지는 않았습니다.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다만 spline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투영시키면은 어떻게? 가장 짧은 지점으로 가야 되죠. 수직으로 가지 않습니다. 물론 이 곡선에는 수직이 될 수 있습니다만 이 점을 자, 곡선에다가 투영시켰습니다. 그렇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점을 곡선에다가 이 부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선택해도 투영되는 거는 어딥니까? 가장 짧은 거리, 가장 짧은 거리, 가장 짧은 거리에 간다 했죠. 뭐 이 지점에 가서 이쯤 어디엔가 투영시키겠죠. 난 임의로 대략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곡선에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이게 가장 짧은 이 곡선의 가장 짧은 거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90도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접선 방향이죠. 접선도 유지를 해야 되고, 곡선도 해야 되는 거죠. 접선도 유지를 해야 되고 가장 짧은 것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벡터 성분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드렸던 게, 자, 원점 아이콘에 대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spline과 연결, spline 한번 보겠습니다. spline은 어떻게 해도 spline입니다. 곡선이죠. Spline. 그러면 spline 곡선은 뭐냐? 그러니까 spline이란 공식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곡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부드럽고 유연하게 그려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연결은 호와 호, 그 다음에 연결하는 곡선을 생성한다. 그래서 연결을 해서 하나가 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따로따로 곡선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지금은 이제는 spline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이콘은 어디에 있느냐? 아이콘은 자, 여기에 있습니다. 아이콘은 여기에 이렇게. 여기 곡선에 대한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spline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얘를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죠? spline과 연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spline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spline을 클릭을 하면은 자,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spline을 이렇게 그리고, 자, 얘 수정은 어떻게 하느냐? 얘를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자, 이런 게 뜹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얘는 지금 현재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니까 지금의 설정이 여기로 되어 있습니다. 빨갛게 되어 있는 곳이. 그래서 이 D 지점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어디엔가에다가 점을 추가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내가 점을 선택을 바꿔보겠습니다. 점의 선택을 위해서 클릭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보이는 대로 마우스 가지고 원하는 지점을 선택을 하면은 빨간 게 선택된 지점이 toggle이 왔다 갔다 하죠. 활성화된 게. 자, 이렇게 하고 뒤에 지점에 점을 그러니까 요 사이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보이십니까? 그죠? 점 제거. 그 다음에 자, 만약에 내가 세 번째 점을 선택했다. 그러면 앞에 점은 마찬가지죠. 이 점 앞에, 그렇죠? 이 점 앞으로 여기 어디엔가 점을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점을 찍으면은 자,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거하고 싶으면은 지금 이제 점이 선택된, 빨갛게 된 점이 선택됐다는 것입니다. 제거하고 싶을 때는 자, 여기에 있는 현재 점 확인하시고 점 제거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점이 제거되겠습니다. 그래서 점 제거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두 번째 점을 선택하고 싶다. 지금 선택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이거 점 제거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는 게 spline 곡선을 엮고 만들고 점 교차도 됩니다. 그렇죠. 점 교차를 세 번째 점을 보고 내가 이렇게 잡으면은 교차가 되죠. 교차가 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점을 교차하고 싶다. 자, 이렇게 교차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spline 닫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spline 닫기 한번 보겠습니다. spline 닫기 클릭을 하시면은 닫아줍니다. 그죠? spline 닫기 하니까 여기 있던 없었던 부분이 이렇게 곡선이 생겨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이렇게 곡선이 생겨나는 게 spline입니다. Spline. 닫기고 점 제거하고 접점 한번 보겠습니다. 접점. 접점. 자, 접점을 하는 순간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이게 접점 표시를 해줍니다. 접점. 여기서 접점 반점이 있는데, 접점 반점이 있죠. 반전. 그래서 접점 반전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접점이 뭐냐니까 이 보이면 모양이 변하죠. 그래서 내가 선택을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점을 선택을 해놓고 접점 하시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확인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이런 방향으로 된다는 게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곡선이나 이런 직선은 벡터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벡터에 대한 것들을 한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spline 하나 더 그릴까요? spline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그렸습니다. 그렇죠? 이 두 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 spline 안에 연결. 자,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라. 보이십니까? 방금 자, 이 지점을 선택을 하고 이 지점을 선택을 하니까 새로운 곡선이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내가 나는 연결을 이쪽 끝점하고 이쪽 끝점하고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렇죠? 그러면은 뭐 그대로 찍으면 됩니다. 여기 선택하고 여기 선택하면은 알았어. 자, 이럴 때 뭐 바꿔볼까요? 접점 3번을 접점 반대 방향 바뀌는 거 보이십니까? 반대 방향, 접선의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그래서 접선 방향이 이렇게 벡터에 대해서는 접선의 방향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활용을 해주시면은 좀 더 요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했던 것들이 어떤 것들 spline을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점에 했고, 그 다음에 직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한 것들이 뭐뭐가 있냐면은, 일단은 자, 프로파일 툴바 했고, 그쵸? Toolbar tool에서 프로파일 했고, 그 다음에 사각형 했고, 그 다음에 원 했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곡선 spline 했습니다. 그리고 직선 했고, 그 다음에 점 했고, 자, 그렇죠? 이 두 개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직선하고는 간단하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다 지우고, 자, 직선과 곡선에 뭔 차이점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직선을 하나 긋고, 아, 곡선이 아니라 직선과 축하고, 자, 직선을 변형 이렇게 하는데, 자, 직선 명령어에서 직선 하나 긋겠습니다. 긋고 축 하나 긋겠습니다. 차이가 없죠? 그래서 이것도 길이를 보면은 길이도 이렇게 똑같이 넣을 수가 있어요. 분명히 보이십니까? 이렇게 보이죠? 보이는 거를, 자, 스케치를 끝내고 나면 나가는 작업이 뭐냐니까 여기에 있는 이 작업입니다. 명령어 이름은 workbench 종료입니다. 이 명령어 이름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 이름은, 자, 이 이름은 workbench 종료입니다. Workbench 종료, workbench 종료입니다. 그러면 이 기능은 어떤 것이냐? 스케치를 끝내고 3차원 환경으로 전환. 자, 이런 기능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스케치가 끝나면은 Workbench 종료로 간다. 그렇죠? 그래서 자, 지금부터 Workbench 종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를 그리고 이 식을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변할 것이고 이거는 어떻게 변하는가. 그래서 원래대로는 직선은 변하지 않고 여기 있는 축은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종료. 자, 보시면은 직선만 보이고 축은 안 보이죠? 다시 들어가 보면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의 기능은, 그러면 이 축의 기능은 어떤 기능을 하느냐? 그렇죠? 첫 번째, 기준선으로만 활용하고 모델링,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 그래서 축의 기능은 여기 글자 보이는 바와 같이 기준선으로만 활용을 하고 모델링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또 한 가지는 회전을 할 경우 회전의 축으로만 활용을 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기준선이나 중심으로만 활용을 하는 것을 의미하고 다른 것으로는 쓰지 않는다. 이게 어떤 경우가 또 있냐면은 여기 보이는 내가 보는 여기 있는 이 점의 원 기준을 활용하지 않고 내가 다른 곳에다가 기준선을 마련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 활용을 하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